안녕하세요, 민성원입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일상생활에서 바른말을 사용해 대화하는 방법을 학습하게 됩니다. 바른말을 사용하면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고 다른 사람과의 대화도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바른말을 사용하는 방법을 학습하기 전에 먼저 바른말을 사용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위해 바른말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여주면 아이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활 속에서 혼동하기 쉬운 낱말인 틀리다와 다르다, 가리키다와 가르치다 등 잘못 사용된 경우를 설명해주면 좋습니다. 이런 예시를 통해 말을 잘못 사용하면 오해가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바른말을 사용하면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으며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 오해를 줄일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 주십시오. 이제는 구체적으로 일상생활에서 혼동하기 쉬운 말 중에서 바른말이 무엇인지 알아볼 단계입니다. 여기서는 작다와 적다, 잊어버리다와 잃어버리다 등 교과서에 제시된 낱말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자주 헷갈리는 낱말을 중심으로 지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낱말을 학습할 때는 낱말의 뜻을 직접 설명하기보다는 낱말이 쓰인 다양한 예시문장, 낱말이 쓰이는 상황, 낱말을 표현한 그림 등을 통해 스스로 탐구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바른말이 무엇인지 충분히 학습을 했다면 바른말 사용을 알리는 활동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알림 활동이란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공익광고와 같은 것입니다. 이 단원에서는 바른말을 쓰면 어떠한 점이 좋고 바른말을 사용해 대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을 알리는 활동입니다. 그동안 아이가 학습한 것을 바탕으로 바른말 사용을 권하는 짧은 글을 써보도록 지도해 주십시오. 특히 글을 쓸 때는 문장의 길이가 너무 길지 않고 중요한 내용이 잘 드러나도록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